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를 가져와 봤습니다. 맵은 사이버펑크, 스킨마저도 사이버펑크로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 말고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냥 맵과 스킨을 구경하면서 포켓몬 럭키블럭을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는 두 명이서 하는 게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특별 게스트를 모셔봤습니다. 특별 게스트 나타나 주시겠어요? <laughs> 여기 뭔가 보이는데. 라테야 까불지 말고 올라와.
<laughs> 네, 짠! <laughs>
짠! 라테입니다. 근데 라테야, 너 럭키블럭 좀 많이 못하지 않아?
우후! 아니요, 제가 운이 제일 좋아요, 멤버들 중에. 무슨 소리예요?
뭐 이 고철 자식아.
뭐 이거 철자식아.
<laughs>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시작이 좋지 않아요.
어?
깜짝아. 아, 그란돈인 줄.
어?
어, 뭐야?
어?
볼트로스 잡나? 야, 이걸 잡아?
맛있고. 그럼요.
6개밖에 없는데 이거를 바로바로 쓴다고. 나였으면 안 잡았다. 나인테일 신용. 어이? 나이스 개또. 아, 이걸 잡네.
맛있고. 어?
나 안 잡아.
나였으면 잡는다.
아, 나였으면 안 잡아.
안 넣어? 어?
아, 이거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야?
내가 이겼죠?
이거 잡으면 3마리?
몰라?
잡지 못하는데 내가 도와줄까?
<laughs> 아, 됐다.
아, 까비. 아, 도와줄라 했지.
오!
이거라도 잡아야 되나? <laughs> 이거 한번 지나친 거는 못 잡거든?
응.
아, 패스할게요.
아, 이걸 안 잡아?
아, 안 잡아, 안 잡아.
아주 그냥 쉽게 이기겠는데요?
아, 아니거든?
Hello, motherfucker.
아. <laughs> 야, 이 정도는 잡아줘야겠지?
이 정도면 운명이다.
이 정도면 잡아줄게요. 한 마리 정도.
<laughs>
예. 개또. 어?
<gasps>
아르세우스? 근데 아르세우스 그렇게 막 좋다고 생각은 안 들거든요, 저는. 아르세우스 개또. 어?
좋겠다. 오!
왜?
사기치지 마세요.
레쿠자 개또.
나도? 나도 봐요. 나도 봐요. 그래서 좋은 거 나온다. 봐봐.
어?
어?
와, 야, 좋은 건데? 너무 좋은데?
타룡.
어?
타룡. 뭐 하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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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제가 화나게 하잖아요. <laughs>
<laughs> 저 사람 위험해. <laughs> 아니, 앉아봐, 앉아봐.
어? 개굴닌자? 와, <laughs> 라테야!
어, 아! 몰라?
라테야! 왜 혼자 죽어?
저 몰라요. 저 갑자기 시공간이 뒤틀렸어요.
<laughs> 갔다 와.
아무튼 내가 떨어진 거 아니. <laughs>
자, 이어서 갈게요. 아무 일 없었습니다.
어?
아르세우스? 또르세우스는 패스.
아닌가?
이걸 패스해?
나 여기서 안 떴으니까 이거 잡아도 되는 거지.
그래. 더블 아르세우스로 이겨봐라 한번.
<laughs> 더블 아르세우스 가도록 할게요. 아르세우스 개또 가보자고.
<laughs>
고래왕자 패스, 모다피 패스. 빠르빠르게 갈게요. 폴리곤, 우라오스.
어? 우라오스? 얼마나 남았지?
아직 많이 남았어.
전 이거 잡죠.
이거 잡으면 몇 마리지? 4마리 잡는 건가?
네.
아직까지 동점.
어라?
오, 멋있게 잡네.
오! 이게 나지.
자, 가자고. 아, 패스할게요. 페르고체는 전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썬더! 라테 포켓몬을 생각을 하면 쓸만하지 않아요. 패스할게요.
이제 거의 다 끝나갈 것 같은데 아닌가?
끝나가네? 썬더 잡았어야 됐나?
이미 넘어갔죠?
빠르게 갈게요. 일단 텅비드 잡겠습니다. 텅비드 개또. 이제 한 마리 남은 건가 우리?
네.
너도 나도 한 마리씩. 어떻게 보면 공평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끝이 거의 다 와가요. 이 안에 잡아야 됩니다. 큐레무 잡도록 할게요, 저는. 오케이, 큐레무 개또.
맛있고.
라테야, 걔를 잡든가 얘를 잡든가야.
예? 하, 온 힘을 담아서 여기에 쏟아붓는다.
<laughs> 나였으면 안전하게 렌트라 잡는다.
아니, 난 여기에 모든 운을, 얘가 뭐가 나오든 난 널 믿을 거야. 내 포켓몬 나와라!
오케이? <laughs> 오! 뭐야?
아,
볼트로스. 근데 저는 다 잡았기 때문에. 자, 저희는 이렇게 해서 6마리를 다 잡았습니다. <laughs> 라테야, 그러니까 왜 욕심을 냈어?
저 혼자 많이 잡았는데?
고철 자식아.
네가 더 고철이면서 나한테 막 고철이래.
자, 이렇게 저희는 6마리를 잡았으니까 포켓몬 배틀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슝! 이제 저희는 배틀할 일만 남았습니다. 포켓몬 레벨 100도 맞췄고요. 아, 라테야 이길 자신 있어?
그럼요.
오, 자신 있나봐?
그럼 아까는 이상하게 나왔지만 지금은 잘해줄 거야, 내 포켓몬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포켓몬 처음에 낼 거를 정해주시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고, 슛! 자포코일 대 큐레무. 자포코일이면 전기 강철이라서 땅이 좋긴 한데 땅 기술이 없잖아요. 그냥 세게 갈게요. 용의 파동. 아, 효과가 별로 어쩔 수 없네요, 이거는. 화상?
맛있다!
이건 계획이 없던 건데? 포켓몬 분석을 좀 할걸. 기술이 뭐뭔지 하나도 모르니까 어떤 포켓몬으로 변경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이거 악으로 깡으로 쌓아야 되는 건가? 용의 파동? 아, 그래도 확실히 데미지는 세긴 세네요.
반피나 깎였어.
어우, 야, 난 더 깎였는데?
<laughs>
나한테 더 맞으면 죽겠는데? 안 아프게 맞기!
제발 먼저 죽어라!
데카이!
어?
오케이. 용의 파동!
안 돼, 버텨.
응, 잘 가고!
안 돼.
아니?
자, 다음 포켓몬 나오라고.
그래도 희망을 봤다.
제라오라. 제라오라도 전기이기 때문에 땅이 유리한데 땅 기술이 또 없으니까 이것도 어쩔 수 없이 용의 파동 갈게요.
맞아라!
확실히 제라오라가 빠르다. 다음 포켓몬 저기 우라오스로 바꿨네. 언제 바꾼 거야?
방금 바꿨습니다.
우라오스가 저게 무슨 폼인 거야? 일격의 태세인 거야? 영격의 태세인 거야?
우라오스는 고민돼요?
아, 오케이. <laughs> 네, 제가 말을 잃었습니다 지금.
<laughs> 저희 우라오스는 <laughs> 고민돼요?
레쿠자 꺼내겠습니다. 아, 다행히 이게 있네요. 우라오스 상대로는 또 비행이 야무지거든요. 자, 원콤 봤죠?
아니 이거 아니 너다.
나이스. 볼트로스. 볼트로스도 전기인데 왜 너 전기만 있냐?
<laughs> 난 찌릿찌릿하거든. <laughs>
근데 볼트로스가 좀 특별한 게 얘가 비행이라서 땅은 또 안 통해요. 그래가지고 바위 얼음이 좋은데 바위 얼음이 없잖아요. 나는 악으로 때릴게요. 깨물어 부수기. 잘 가고.
안 돼.
아, 라티야 너무 쉽게 이기겠는데?
안 돼.
레쿠자 대 레쿠자? 깨물어 부수기. 네, 뭐 뻔한 결과였고요.
아싸. 와라! 우리 용용이를 이길 수 있을까?
클리어 소무그. 오, 데미지는 나쁘지 않아요. 평범하게 들어간 것 같은데. 오, 안 아파, 안 아파.
왜 이렇게 안 들어가? 물어!
오케이, 물지마. 무빙 피해. 무빙. 아, 아르세우스 혼내기.
맛있죠? 안 돼!
레쿠자 컷.
<laughs> 가라!
레시라무 신속. 아, 수고했다. 이제 들어갈 때 됐다. 아르세우스 또 나와.
어? <laughs> 어?
<laughs> 혼내기.
어? 어?
아, 안 아프네. 혼내기.
안 돼!
컷. 제라오라. 아, 아까 나왔던 제라오라구나.
네가 희망이야.
제라오라면 따끔하게 혼쭐을 내줘야겠죠? 지구 던지기.
아니요? 안 돼! 한 번만 살려주세요. 그럴 수 있잖아요.
알았어. 맞고 피해보.
나 안 해.
아, 해. 아, 해. 왜.
공격해, 제라오라.
한 대 맞고 피해보.
할 수 있어.
계속해, 계속해. 라티야 할 수 있어. 힘을 내.
<laughs>
실망하지마. 급수 맞았어. 피해보. 아르세우스 이거 위태로운데?
사람들 이거 보세요. 막 저 괴롭혀요.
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laughs>
안 돼, 얘들아.
근데 라티야 뒤에 엄마랑 딸 싸우는데?
<laughs> 귀엽다.
둘이 왜 싸우냐? 네, 엄마랑 딸이 싸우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라테는 처참한 패배.
뭐래, 이 깡통 자식이.
라테야 공부 좀 하고 와. 알았지? 어디 갔니?
<laughs>
라테 잘가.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있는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